종신보험을 유지하기 어려울 때 감액 완납을 하라고 하는데 과연 이 방법은 효과적일까요? 경제사정이 좋지 않아서 종신보험을 해지하려고 하면 해지하는 편보다 감액 완납을 하는 것이 좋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. 감액 완납이라고 하는 것은요, 말 그대로 사망보장 금액을 줄이고 납입을 완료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즉, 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고 현재 상태의 해약환급금으로 종신보험 일시납을 가입하는 형태죠. 따라서 해지환급금이 적어지므로 보장금액은 확연하게 떨어집니다. 예를 들어서 일억 원 사망보장이라고 할 때 감액으로 인해서 사망보장 금액은 천만 원 또는 천오백만 원으로 줄어드는 것이죠. 일억 원의 사망보장 금액도 적은 마당에 그 정도의 보장이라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솔루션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감액 완납을 하지 않고 무조건 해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물론 정기보험으로 십여 배 가까이 저렴한 보험료로 보장받고 매월 들어가는 종신보험과의 차액과 해지 환급금으로 필요자금을 쓰거나 투자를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 종신보험은 처음부터 가입하지 말았어야 좋았죠. 그렇다면 종신보험을 감액 완납하라고 한다면 정말로 그렇게 하시겠습니까?